인기는 없겠으나 아는 사람은 잘 활용할 수 있는 Scatter of plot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Scatter plot이 아니에요. Scatter plot은 점들이 엑스와이축에 따라서 퍼져 있는 거죠. 이거는 plot들이 퍼져 있는 그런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box plot이 퍼져 있는 거죠. 원래 box plot은 다섯 개의 정보를 보여주거든요. 최대값, 최소값, 가운데값과 interquartile range. 근데 엑스와이 좌표를 표시함으로써 두 개의 정보를 더 표시하는 거죠. 일곱 개죠. 동시에 이 box plot은 가로의 폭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덟 가지 정보를 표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나라별로 인구가 있고 땅 면적이 있고 동시에 소득이 있다. 그럼 소득을 다섯 개의 box plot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나라의 인구와 면적을 아주 오래전에 만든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통계 포털에서 데이터 시각화 일 번을 클릭합니다. 일 권에서 저 아래쪽에 있는 칠십사 번 Scatter of plot을 클릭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에 만든 거죠. 방금 개선하긴 했지만 데이터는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을 갖고 있고요. 이것들이 엑스와이축의 위치를 나타내고 폭, 높이, 비율, lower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나 square, 사각형, 그리고 온도계 일 번, 이 번, box plot까지 여러 가지 정보를 보여주는데 그림들이 각각 이런 것입니다. 동그라미, 엑스와이축과 함께 동그라미 크기, 이건 bubble plot이죠. 그걸 사각형으로 그릴 수도 있고요. 이거는 직사각형, 가로 세로의 높이를 달리할 수도 있겠죠. 거기다 띠를 할 수 있는 것이 온도계 plot인데요. 이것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 온도계만 하더라도 세 가지 정보를 보여주고요. 이 가운데 검은색이 있으면 네 가지 정보를 보여줄 수 있죠. 주식 차트에서 많이 쓰는 그런 느낌이죠. 게다가 이제 box plot까지. 사실 이거를 많이 보진 못하셨을 거예요. 근데 아래에 있는 기본 plot이거든요. 그래서 잘 활용하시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응용할 수 있는 건데 실제로 이것을 잘 활용하는 것 같진 않아요. 혹시 활용하실 분들은 잘 활용하시라고 만들었어요. R 데이터 시각화 일 권에서 만들었으니까 아주 오래전에 만든 거거든요. 오늘 제가 그걸 개선을 했습니다. 예제 데이터를 미리 올렸거든요. 그전에는 예제 데이터가 없었는데 예제 데이터 미리 올려서 어떻게 쓸 수 있을지 볼 수 있겠고요. 참 name이 있네요. 여기다가 라벨을 하게 되면 모든 plot에다가 라벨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라벨의 크기와 X축, Y축의 위치를 또 달리할 수 있고요. 그래서 라벨까지 하면 뭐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